조심하세요.
바람이 저희를 위해 착하지?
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. 목소리께서 태어나리. 위험이 먼지로 돌아가라.
또 봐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나쁜 놈! 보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햇볕을 쬐어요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우리 너
새 생명을 포옹하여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일어나. 도망칠 재밌게 놀자. 또 봐. 무지개 다들 기다린다고. 우리 너 좋아.
새 생명을 포옹하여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오늘 얕보면 큰 코다냐?
연극은 끝났습니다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무의미하군요.
더는 장등장일 시간이야. 일어나. 미래는 찬란 햇볕을 쬐어요. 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새 생명을 포옹하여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이데아 발현! 영영한 탑재 결 제거!
전 괜찮아요. 새 생명을 포옹하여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틀린 해답입니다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좋은 소식이야! 잘 해줄게. 또 봐. 무지개 다리로 다들 기다린다고.
새 생명을 포옹하여 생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붕괴 위성의식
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우리 너
복귀! 아페이론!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무의미하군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햇볕을 쬐어요. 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 재밌게 놀자.
진실! 모 로고스 호출. 결 제거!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폴룩스. 먼지로 돌아가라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틀린 해답입니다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우리 너예요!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복귀! 아페이론!
전 괜찮아요.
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용기를 깊이 새길게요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틀린 해답입니다.
또 봐. 오늘은 바로 좋은 소식이야. 다음에 살게 해줄게.
이데아 발현! 명령어 탑재. 트로이 목마 등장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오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무의미하군.
이 시- 먼지로 돌아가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복귀! 아페이론!
전 괜찮아요. 일어나.
무지개 다리로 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 좋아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
진실! 로고스 호출 결 제거!
충동은 금물이에요.
걱정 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우리 너
틀린 해답입니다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대박이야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틀린 해답입니다. 복귀! 아페이론!
일어나.